자, 우리 유진로봇 주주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세력의 흐름을 전달해드리는 대왕고래 아저씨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께 유진로봇에 대해서 리뷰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일단 트럼프 미국 대통령도 에이아이 다음은 땡땡이다라고 이제 그 선언한 바가 이제 이슈가 있는데, 지금 이제 로봇 사이클은 지금 다시 한번 타고 올라갈 수 있는 그 시작점에 놓여지고 있고요. 벌써부터 수급은 강하게 들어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과연 유진로봇이 언제 과연 다시 한번 이러한 장대 양봉이 연달아 올라올 수 있는지 요것을 좀 설명을 드릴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십육 년도에 열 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템버거 종목을 제가 오늘 공개할 것이니까 아직도 요 레포트 못 받으신 분들은 꼭 여러분들 받아가셔서 좀 투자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당연히 또 이제 그 십일월, 십이월 첫째 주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시초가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또 이제 종목을 드렸는지도 모두 공개할 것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유진로봇의 좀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을 모두 다 제가 좀 체크를 해드릴 것인데, 자, 일단은 지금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에이아이 다음은 무엇을 준비하고 있다? 로봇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어떤 내용인가 보았더니 미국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인공지능에 이어서 로봇 산업을 차세대 전략 산업으로 지목하며 전폭적인 지원에 나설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기술 패권 경쟁에서 미국과 중국의 새로운 격전지가 열리, 열렸다라는 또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 중국도 이미 이러한 이제 로봇, 어, 공장 자동화 패권을 장악한 가운데 미국이 이를 따, 따라잡으려면은 대규모 정책 지원이 필수적이다라는 위기감이 트럼프 행정부 내부에서도 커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제 뭐 오늘 뭐 로보티즈, 원익홀딩스, 뭐 로보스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그 종목들이 대부분 오늘 좀 수급을 받았는데, 자, 오늘 보시면은, 자, 원익홀딩스 보세요. 원익홀딩스도 다시 한번 주가가 떠오르고 있는, 자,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 끝나지가 않았습니다. 딱 자리를 다시 잡아주고 여기서 대폭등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이 파도의 물결의 사이클이 다시 돌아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물결 얼마나 강합니까? 이게 단순히 여러분들, 예, 이거 절대로 뭡니까? 우리가 이 사이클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 지금 수급은 다 로봇 쪽으로, 뭐 원익홀딩스뿐만 아니죠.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예요. 로보티즈 오늘 장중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을 하면서 삼십이만 원을 강하게 돌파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새롭게 시작하고 있을 때 우리 유진 로봇도요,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고, 요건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왜? 만 삼천육백오십 원을 뚫어 주어야 이때부터 요거는 시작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외국인 쪽에서는 이제, 어, 좀 어저께, 그 저번, 어, 십이월 사일 날, 예, 순매수가 강하게 들어왔고, 여전히 지금 외국인 금융투자 기관 총 순매수량이 가장 많아요. 연기금도 지금 이후 십이월 달에 들어서 처음으로 순매수를 보여주고 있는 만큼, 어, 저는 우리 일단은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충분히, 예, 지금 조만간 사이클을 한번 탈 수 있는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으며 그리고 기본적 분석은 현재 어떠한지 말씀을 좀 드리기 전에 먼저 우리 또 십이월, 어, 첫째 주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한 시초가 챌린지 종목 모두 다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월 첫째 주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한 시초가 챌린지 종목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 주에 좀 드린 종목들을 보시면은 먼저 목요일날 현대오토에버, 케이디, 그리고 동신건설 요렇게 세 종목을 드렸고요. 현대오토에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전히 들고 있어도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우리가 이익 실현을 극대화할 수 있는 종목이고, 제가 요거는 언제 드렸다? 바로 어제, 예, 목요일날 드렸고 바로 상한가를 장중에 달성을 했고요. 오늘도 살짝 조정은 나오고 있지만 아름다운 조정, 다음 주에 급등 가능하다라는 것이고, 케이디 같은 경우에도 보시다시피, 예, 어제 충분히 우리가, 예, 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챙길 수 있었고요. 동신건설 같은 경우에는 어제 상한가를 달성을 하면서 오늘도 여전히, 어, 날아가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종목 모두 성공을 했고요. 그 다음에 수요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이비전 웍스, 동양고속, 그리고 스맥 이렇게 드렸는데, 어, 동양고속 같은 경우에는 오늘도 상한가를 달성을 했죠, 여러분들. 예. 자, 동양고속 보겠습니다. 동양고속은 재개발 관련된 이슈가 있는데 수요일날 드리고 상한가, 그 다음 목요일날 하루 정지, 오늘 이연상 대박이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이 실험 극대화할 수 있는 종목들은 그냥 끝까지 발라 드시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가 않다. 왜? 어차피 아침에 수급 쏠리는 종목들은 있습니다. 그리고 끌어올릴 종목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흐름과 그러한 판단과 그런 분석을 누가 해드린다? 대왕고래 아저씨가 드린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화요일날도 제가 현대오토에버 또 드렸고, 한컴라이프케어, 태성 요렇게 세 종목 모두 다 드렸고, 그 다음에 월요일 같은 경우는 노타, 우린 비티에스, 고영 요렇게 드렸는데, 자, 이 채널은요 누구든지 무료로 입장 가능하고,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될 것은 좋아요, 구독 요것만 눌러주시면 돼요. 전혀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참여하는 방법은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상단에 보시면은 대왕고래 아저씨의 개인 번호 올려두었습니다. 공일공 육삼구칠에 구이팔삼으로 문자로 고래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거나, 이게 귀찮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보시면은 제가 또, 에, 대왕고래 아저씨의 그 문자, 에, 연동되는 링크를 하나 올려두었으니까 클릭하시면 바로 여러분들이 쏠 수 있는 만큼 편안하게 여러분들 그 남겨주시고 들어오셔서 이러한 공지사항 무조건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템버거 종목 탑쓰리도 올려드렸기 때문에 이러한 레포트 자료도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빨리 들어오셔야 여러분들이 또 맛있는 종목들 받아갈 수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다음 주에도 이런 맛있는 종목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유진로봇의 저 기업 분석을 좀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 이제 이만토 에이지 외 일 인이 가장 큰 지분율을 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시가총액은 사천팔백칠십삼억 원이고 발행 주식수는 삼천칠백만 넘어가는데, 일단 한 주당 장부 가치를 한번 볼까요? 자, 현재 칠백 원. 지금 여러분들 열 배 이상 올라가긴 했습니다. 거의 열세 배 이상 올라갔는데, 지금 뭐, 지금 뭐 보시면은 알오이라든가, 예, 그 다음에 뭐 영업이익률, 뭐 전반적으로 다 좋진 않아요. 사실 기초 체력이 튼튼한 회사다, 어, 회사다라고 하기에는 좀 다소, 예, 좀 부담감은 있지만, 그런데 사실 지금 이, 어, 기업은요, 지금 유진로봇은 로봇 관련주뿐만 아니라 지금 사이클을 타고 있을 때 함께 올라탈 수, 결국 주식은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부분이어서 예전에 삼부토건도 보세요. 삼부토건도 지금 요때 당시에 이제 주가가 쭉 빠지다가 여기서 지금 뭡니까? 어, 천오백팔십 원을 뚫어주면서 천칠백오십 원까지 뚫어주면서 이런 출발 신호탄, 가-, 어, 급등 랠리를 보여줄 수 있는 신호탄이 나왔어요. 자, 그 이후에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조정 보이고 이런 식의 급등 랠리가, 예, 거의 뭐 두 달 만에, 두 달, 두세 달 안으로 얼마나 올라갔어요? 거의 오백 퍼센트가 넘는 폭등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어, 삼부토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때 당시에도 지금 뭐 디와이 그, 어, 그 회사가 그쪽 주주가 지금 이십 퍼센트가 안 됐어요. 대주주가 이십 퍼센트도 안 됐을 뿐만 아니라 뭐 영업이익 뭐 당연히 다 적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이렇게 기대감으로 올라갔다. 하지만 유진로봇은 오히려, 어, 지금 로봇에 대한 실적도 우리가 앞으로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산업이기 때문에 절대 가볍게 볼 만한 부분도 아니고, 이 만 칠백 원과 만 천사백 원 자리를 보시면은 그래도 이러한 요 안에서 출렁거림은 있지만 그래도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요 자리를 위해서 잡아주고 있다. 예, 잡아주고 있는 부분에 있어서 우리 유진로봇은 오히려 십이월 빠르면 십이월 달에 포텐 한번 터질 수 있거나 또는, 어, 지금 이십육 년도에 들어서면서 강한 급등 랠리 나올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 어, 요렇게 좀 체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봉상의 흐름도 지금 간단하게 보시면은 주봉상에서도 여전히 강하죠. 어, 강합니다. 이 만 삼천구백 원과 만 구천백육십 원 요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이고, 만 삼천구백 원 뚫어주면은 거의 뭐 진짜 폭등 한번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이제 영역으로 올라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 앞으로 우리가 좀 한번 기대를 가져보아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십이월 둘째 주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또 시초가 챌린지 진행할 것이니까 여러분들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이러한 맛있는 종목들, 예, 여러분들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이십육 년도에 열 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템버거 종목 지금부터 공개할 것이니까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십육 년도 우리를 설레게 할 반도체 템버거 종목을 지금부터 공개하려고 하는데요. 자, 반도체 산업이 왜 올라갈 가능성이 높으냐? 첫 번째로는 지금 고성능 컴퓨팅과 에이아이 연산용 서버 증설 흐름으로 팹 장비 투자와 메모리 칩 수요 모두가 증가할 것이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와 전력 반도체 등 새로운 수요처 확대와 글로벌 팹 설비 투자 증가와 공급망 재편, 마지막으로 칩 종류 다각화와 기술 혁신 가속으로 인한 이러한 또 산업 안전성과 성장 기반이 확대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내년에 열 배 이상 올라갈 반도체 관련주가 궁금하신 분들은 대왕고래 아저씨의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삼구칠 구이팔삼으로 문자로 템버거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신 분들께만 이러한 자료집 바로 무료로 드릴 것이니까요. 내년에 세력들과 함께 열 배 이상 수익을 챙기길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제 개인 번호로 템버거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시초가 챌린지와 함께 이러한 자료들도 모두 받아가셔서 이번 연말 그리고 이십육 년도 모두 다 성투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